자, 공고 토목과 66회 자, 동창회
챔피언이 그 짧은 게 아니냐? 긴데.
골프, 스크린 골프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챔피언하고.
챔피언을 길어.
자, 선수들의 취향에 따라서 그 다음에 난이도를
선택해주세요.
챔피언은 쓸만한 야, 분명 누가 들어왔냐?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온 사람 있냐?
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게임에 나도 들어가도 될 정도 될 것 같은데, 어찌 안 되겠냐?
너 들어왔어? 아, 그러니까 누구 들어온 애가 있어, 유튜브에?
아니야, 아니, 이제 이걸 나중에 편집해갖고 올려야 돼.
아, 올린다고? 나 유튜브 라이브가 아니라. <laughs> 라이브라 누가 불렀냐, 그거 라이브로 하다가.
아, 실시간 할 정도 그런 선수가 안 돼. 아야, 바람이 태풍이다, 태풍.
저거 멘트 돌아가는 거야? 그래, 다 차고 갔지?
Nice!
아니 1번 로비 아니 입교했어 1번은.
Nice, nice.
Fairway. Ready.
야, 바람 엄청 세분다.
장난 아니야.
난리 난다, 난리 나.
드라이브를 한 번도 안 쳤다. 중요한 것이. 여기 왔어.
돌았다, 돌았어, 돌았어. 우리가 쓸 수 있어.
못 가니까?
아 1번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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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와, 바람 진짜 불어.
와, 바람을 이렇게 세게 부네.
야, 이게 바람이 수시로 왔다 갔다 하네.
뭐 나는 독일이라 싸우는 거야.
똑같은 게 아니고.
영국이 싸우는 거야 뭐야?
그래, 그런다 했어.
자, 목포팀.
네.
거꾸로 들어간다.
뭐 끌어가는 게 틀리 그거를.
아니, 거꾸로 보세요.
벙커, 나이스 샷.
영수가 4번이야?
자, 광주팀의, 자, 모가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칠 때마다 틀려.
오.
우와, 넘어갔어, 넘어갔어.
수비학교 체크하고 시켜요.
아, 그, 팽팽하네, 팽팽해.
야, 두 번 똑같이 들어야
이런 얼마나 추운게.
4, 5, 7.
어?
자, 현재 9번 홀, 9번 홀, 9번 홀입니다. 자, 막상막하인 상태에서. 아야, 이게 더 좋아합니다.
확실히 양파다, 양파.
홀컵 앞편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고기 두 개면 양파고.
Ready.
뭐 이렇게 잘 먹어 또.
다 찍어줘, 딱 찍어줘갖고. <laughs> 브레이크 걸려온 거야.
자, 우측으로 5컵 받습니다.
넣어보자.
오르막 보세요.
어이구.
너,
아, 잘했어, 잘했어.
자, 보가지가 다 가다가 여기가 불편하게.
저는 왼쪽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차라리 사이 되겠다. 개인지.
아, 이거 나 이거 보니까.
그게 아니라 그거를 찍어라, 그거를.
아, 네, 모르게 애기들 가르쳐 주잖아.
맞아. 맞는 거다. 오.
오!
아, 딱 찍어, 그냥.
맞는 소리 돼 있어, 맞지?
딱 찍었어.
나이 너무 어리다, 진짜.
홀컵 오른쪽으로 5컵 받습니다.
골골 넘어가면 골 넘어간다.
Oh no.
붙인다 생각해야 돼. 여기는 못 넣으려고 생각하면 안 돼.
야, 오늘 잡으려면 이제 여기다 잡아야 돼, 진짜.
여기는 됐다.
못 넣으려고 생각하면 못 넣어.
왼쪽으로 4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
Oh no.
아, 나 내가 바꿔. 금방 안 되겠다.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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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한번 힘들어, 힘들어. 아니, 딱 한 번 쳐보니까는 감 잃어버려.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뒤로 가면 힘들거든.
자,
아야, 버디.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이렇게 쉬면 돼.
이게
이 사람은 이게 또 안 되네. 뭐야? 됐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게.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나이스.
야, 아유, 끝났어.
자, 8번 홀까지 광주팀이 월등한 실력으로 앞서가다가
오케이.
너 공정이
9번 홀에서
나 어차피
대역전극이 일어났습니다. 야, 이거 승부 진짜 모른다, 몰라.
갑자기 나도 마지막에 바람 쫙 올라오세요.
여러분들 10, 15, 3개. 자, 광주팀이 여기서 한타를 따라잡아서 현재 3타 차이가 납니다. 3타 차이.
그러려고 하면 못 들게 해보네, 이제.
너무
자, 아주 박진감 넘치는 자, 친선 게임입니다.
좌측 도그렉 바람 60cm 거리에 파5입니다. 감안하세요.
한차 이겨버렸어, 여기서.
지금 현재 몇 개야? 사실 11개. 7, 7, 14. 아, 세타 차. 세타.
제 차이?
전체 스코어 어떻게 되는데?
세타 차이. 세타 차이. 그럼 어떻게 되냐? 7, 7, 12, 5, 14.
아우,
나이스.
결정적인 거 뭡니까?
자, 공고 토목과 66회. 자, 66회. 자, 동창의 마지막 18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목포팀과 광주팀.
로비면 좀 누가 해야 되는
자, 너무 자, 재밌습니다. 자, 마지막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재 자, 목포팀이 3타 차로 이기고 있습니다.
끝나버려야지.
아, 나는 딱 이거는. 아, 나.
와, 마 끝내 너무나 여기서 끝내기요? 끝내기요?
자, 이렇게 되면 광주팀. 자, 광주팀은 거의 뭐 뿌빡이죠. 더 이상 답이 없습니다.
끝내기요?
아, 그냥 살살 굴르고 가버려야.
원래 하는 소리요.
밀고 가도 되겠다.
세타 차이 이렇게 딱 채를 누구라고?
아니, 이잖아. 일곱 개가 두 개잖아.
일곱 개 일곱 개가 같잖아. 그래서 둘이 하나 이 말이야.
둘이 금방 늙었어. 금방 늙어. 18번까지 치면서 한 번도 늙었어.
멋있다, 멋있어.
마지막에 어떡하냐?
자, 광주팀은 벌써 짐을 싸고 있습니다. 자, 광주팀 포기인가요? 아, 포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일관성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나가버렸다. 오! 생각보다 힘이 안 실려버렸어.
아, 너무 즐겁다. 아이씨, 너무 즐겁다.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가 버렸어, 일단. 자, 마지막 18번 홀. 자, 18번 홀입니다.
헤비러프가 나오잖아. 그러면 거리가 짧아져.
자, 좋다. 좋아.
오, 좋다.
좋다.
오!
아,
나이스 반! 자, 뭐, 이거 뭐 답이 없잖아, 이제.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자, 뭐가지? 나이스! 자, 이렇게 하여 공고 66회 토목과, 공고 66회 토목과, 자, 골프 친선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자, 우리, 자, 관전자들, 자, 밑에 관전자들, 자, 우리, 자, 선수들, 자, 일단 광주팀들은 회의를 하여가지고, 자, 지갑에 카드를 꺼내서 일단, 자, 목포팀에, 자, 건네주시기, 자, 바랍니다. 다들 수고했습니다. 자, 손 한번 들어주고, 자, 수고했습니다.